사자도 아프면 병원에 가야 돼. 그래야 병이 빨리 낫지.
형아가 재밌게 읽어주네.
병원에 가자.
<laughs>
과일 샤베트 갖고 와.
어, 진짜 애기떼다. 문어 먼저 다 먹으면 밥은 뭐랑 먹어, 그지?
만개떡이야?
찹쌀떡. 이거는 찹쌀떡. 이거는 인절미, 쑥인절미.
할머니한테 내가 주고 올게.
어, 이거는 무쳐서 먹나?
아준이 곰돌이를 제압. 아니, 곰돌이를 사냥했어. 국보 제1호를 사냥했어, 아준이.
국보 제1호? 국보 제1호 뭐야?
숭례문.
오, 맞아, 맞아. 어, 아준이 머리 엄청 멋있어.
엄마 나한테 보내주면 안 돼?
어, 알았어.
아, 나도 인형이 돼서 아준이한테 저렇게 사랑받고 싶어.
너 너무나 사랑받고 있잖아.
아준이한테.
어, 그래서 힘들어하잖아.
제가 놀부예요. 왜지?
<laughs> 배식 받아봤어. <laughs> 아, 여기 놔두고.
아주 급식이야?
뭐라고요, 여보? 어. 음.
아, 싫어. 추워. 나 추워.
아빠 옷 입어도 어디 안 나가. 추워서 입는 거래. <laughs> 재밌어, 이게? 응.
서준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서준이는 치즈를 다 잘 먹지. 가자. 되게 몰래. 닭갈비?
1,800원이네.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남을 것 같은데? 너무 손질하는데 오래 걸려.
아니다, 이거 손질 다 된 거다. 자르기만 하면 된다. 앞쪽 갈비대가 많은 거야. 야를 빼고 이거 하나 더 살까?
참. 그것도?
그것도 먹자. 많이 먹자.
맛있어 보이긴 한데. 맛있네. 자, 왔지요?
뭐야?
보자. 아준이 머리 한번 보자.
뭐야? 뭐야?
<laughs>
뚜다 뚜카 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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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
뚝딱, 뚝딱, 보다. 뚝딱, 뚝딱, 뚝딱 가이. 세상에 말도 잘.
내가 싹둑싹둑 가위라고 하잖아. 그러면 아니래. 자기가 말해야 된대.
어,
뚝딱뚝딱 가위라고.
어자.
<laughs> 아니, <laughs> 시골이랑 잘 어울려.
뭐야? 뭐야?
<laughs> 응, 아준이 이거랑 먼저 밥 먹자. 응?
세개 뭐뭐.
뭐뭐, 뭐,
응? 냥냥냥.
좀 따고.
뭐야?
이거는 차 내리는 거야.
뭐야?
아빠 전복죽 만드는데.
바꿔.
전복이야? 봐, 아준이 잘 먹잖아.
아니 난 이제 그 구별할 줄 아는데 그냥 쟤는 그냥 있는 대로 먹는 거잖아.
맛있어, 먹어봐.
아,
먹어보고 얘기해.
맛있어?
카레 짜장밥 같은.
엄청 잘 먹네. <laughs> 근데 오늘따라 조금 더 약간 내장 볶음밥처럼 되기는 했지만. 응?
나죠.
맛있어?
응.
이건 엄마 거고.
응.
잠시만. 이건 뭘까?
다 넣어줘.
시끌벅적한 곳보다는 조용한 곳이 좋아.
어.
엄마의 이상형은 얌전하고 지적인 사람.
아, 그래. 요즘은 좀 그런 것 같다.
안 해라. 그만 써줄까? 공주님 됐네, 아준이 공주님. 봐봐. 완전히 공주님 됐어.
귀여워.
봐봐.
예뻐, 예뻐.
내 그림 저렇게 하면 안 돼.
눈이 가려졌네?
넌 보여? 공장이 공장 라구파.
고기를 안 넣다니.
그래 정민 좀 보자 정민. 알았지? 그자. 나중에 바지 입어볼래?
어디가?
아파트.
아빠 따라가?
아파트.
아빠, 내가 아빠한테 무슨 소원 빌었을?
<laughs>
찰카.
통? 너무 허술한 거 아니야? <laughs>
총알 장전이 안 되네. 너무 양이 푸짐해서 잘 안 비벼. 치즈. 만약에 치즈가 있다면 아빠한테 줄 수 있냐고? 그럼 준이한테 주지 뭐.
난 나한테 이렇게 줄 수 있어.
근데 다 먹었어. 국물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파스타.
잘 자. 빨래 더 있어? 아준이 좀 나눠줘. 아준이 지금 갖고 싶어가지고. <laughs> 엄마 주세요. 어, 잘했어. 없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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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대. 끝났대, 끝났대. 잘했어요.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 수육 말고. 어. 아니 고기만 먹어도 군침 도는 거 뭐야?
이게 바로 오겹살이다. 고기 파 결을 다르게 해서. 딱 한 입 크기.
구워 먹는 거? 구우면서 좀 잘라내야겠다.
맛있겠지?
근데 생각보다 손질이 할 게 많지는 않다, 그지?
없어 없어요. 손질 다 자르면 자르면.
비계만 좀 자르기만 하면 되니까.
아빠 진짜.
<laughs> 안녕. 뭐라고?
소재 중국 부자 같다. 중국 부자. 부채 아이고. 어.
양파도 얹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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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갑자기 각성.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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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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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안 매워? <laughs> 아주 나. 오, 털어 넣었어.
I don't think so.
털어 넣었어? 맛있어?
갑자기 춥네요. 옷을 입어야겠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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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ver, ever,
아준아, 그거는 밥이나 고기랑 같이 먹어야 돼. 매워.
김치 하나만 좀 낼게요. 아니 돈은 안 낼게요. 돈.
응.
욤, 욤.
Maybe
너무 좋아.
아래.
더 내려야 돼?
어. 허리 굽히지 말고.
자주.
아, 찾았어. 바쁘다. <laughs> 장난 진짜.
아준아, 이제 그만할까? 아준아, 이제 이거 다 넣.
아빠 일하러 갔지.
아버지.
아준이는 작은 만두, 서준이는 큰 만두.
콩고, 콩고.
오, 커다랗다, 아준이한테는. 만두를 바꿨는데 어떤지 한번 먹어봐.
만두를 바꿨다.
응.
응.
엄마에겐 괜찮은데.
응?
이거 어뜨부지?
응, 어때?
맛있어.
어뚜뚜.
이것도 괜찮네.
피피.
응? 이거 PPL, 무슨 PPL이야.
응.
염, 염, 염.
이게
어잉? 아준이 코 자고 있어?
이뽀이.
<laughs>
나, 물.
여기서 둘이 자. 한숨 꼬자. 빠빠이.
가격은 500원입니다.
500원?
어.
500원 정도면 하루에 한 3번 먹을 수 있겠다. 눈사람 만든다면서.
점박이 마을이야. 눈 오는 거야 지금.
아. 와.
상한 거 같나? 지금 곤란해.
오.
나도.
아, 퍼펙트하다, 서준아.
이거 조금 올려드릴게요.
아, 700원.
700, 1000원.
아, 700원도 낼 수 있어. 자꾸 올라가네. 보자.
보자, 보자.
아, 이거는 먹을 수 있겠다. 요런 거는 먹을 수 있겠다. 고기 말고 채소나 밀가루.
아빠야! 아빠.
아, 아빠가 택배 박스 들고 들어온 거야. 우와.
뭐야?
야외에서 쓰는 컵이야. 아준이가 잘 도와주네. 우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다.
아빠.
아빠 그려?
모자.
모자. 귀. 뭐 그렸어?
나무, 나무.
나무, 오, 나무. 떠든 사람 오아주.
보여요. 보여요.
<laughs> 아준이 잘 다녀와.
와.
형아는 대왕 눈사람, 아준이는 아기 눈사람.
바퀴.
아, <laughs> 여기에 바퀴가 생겼어. 칼 손잡이에.
편하네.
나 조개형이야.
알았어.
조개 먹어보게.
어.
조개 먹어보게 뭐야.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조개?
두개. 두개.
그 다음에 이제 2위가 이거고 이제 3위가 같이.
응. 맛있다.
더 줘? 이 칼국수 먹고 있으면 더 줄게. 칼국수 먹고 있어. 아빠 지금 가지러 갔어.
내가 만든 타타 마야.
다 했어?
어둠. 어둠.
어. <laughs> 그래, 맞아, 맞아.
어둠. 아?
맞아, 맞아. 너 쉬한 거잖아.
어둠.
어.
발냄새.
<laughs> 하지 마, 봐. 똑같이 배우잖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엄마 발냄새. 와.
엄마 한 번만.
저요.
나 진짜 방해 안 하면 되잖아.
내가 뭐야?
내가 진짜.
그러면 아빠랑 아준이랑 둘이 자야 되는데 아빠가 아준이랑 둘이 못 자겠대.
뭐야줘요.
아니.
뭐야줘요. 내가 뭐야?
아빠 아준이랑 자. 나 진짜 싫으면 안 걸릴게. 나 진짜 부실거리면 나 내쫓아.
뭐야줘요. 내가 뭐야줘요.
널 어떻게 내쫓아, 자는데.
아니, 나 톡톡 두드려서 나가라고 해.
뭐야줘요. 뭐
아니.
동공.